사드 때문에 이수만과 양현석이 피해를 봤다. 실제로 한류의 진원지라고 할 수 있는 중국 시장도 다른 나라들 다 합친 것보다 훨씬 더 큰 그런 기반으로 지금 한류 시장을 호령했던 SM의 이수만 회장이 주식 가치가요, 1년 전에 1,862억 원어치였대요. 현재는 824억. 그리고 양현석 YG 대표는 770억 원이나 줄어가지고 현재 958억 정도 된다고 해요.
예, 배용준이도 마이너스 173억 떨어졌네요. 한성호도 273억, 함연지도 285억, 박진영이 우리가 잘 아는 14억 얼마 안 줄었네요. <laughs> 뭐 등등 쭉 장동건 씨도 올라와 있고 신동엽이도 올라와 있네요. 그죠?
지금 이게 왜 주는 거냐면요. 사실 이 회사들이 중국 안에서 벌어들인 거는 걸그룹이나 보이그룹들의 이게 공연 수익이 많았어요. 공연 수익이나 행사가 많았다고. 근데 이번에 사드 관련돼서 이제 한한령이 내려오면서 10,000명 이상의 공연 자체를 전면 불허를 해버렸거든. 한국 가수들을 특히. 그래 놓고 나니까 최소한 한 5만에서 한 10만 정도 모아갖고 콘서트를 해야 적정한 수지의 어떤 비용이 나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있는 상황에서 아예 그걸 못하게끔 돼버린 거거든. 그러니까 이걸 대만으로 빼고 일본으로 빼고 다른 데서 돌려서 억지로 막고는 있지만 가장 큰 중국 시장 안에서 지금에 있는 그 공연에 관련된 수입 자체를 못하게 돼버리면 이거는 어마어마한 타격을 입게 되는 거죠. 이쪽 입장에서는. 그리고 이게 단기간으로 그칠 줄 알았었는데 이렇게 장기화되고 고착화되는 것들을 봤을 때 이 회사가 반전할 수 있는 방향이 안 보인다는 거예요. 사드가 설사 극적으로 타결이 되고 뭐 이 한중 간의 교류가 가까워진다고 해도 지금 내려져 있는 한한령에 대한, 그러니까 한국 연예와 한류에 대한 중국의 규제가 풀어진다는 보장이 없어요.
그렇죠.
왜냐하면 아니 그거보다도 중국 입장에서는 그 대체제를 이미 찾았거든.
신뢰가 떨어져 있기 때문에.
자체적으로 대체를 할 수 있는 자국 내 연예인들의 시스템을 일단 찾았고, 자, 한류가 옛날처럼 다시 올라가서 중국 그 어떤 기존에 있는 대중문화를 선도하는 꼴 자체를 보기 싫다라고 이제 지네들이 일종의 기회를 잡은 거죠. 언제 한번 노리고 있었는데 너 이번 기회에 잘 됐어 하고 아예 이제 뿌리를 뽑아버리게끔 만드는 단계에 들어갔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그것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해야 됩니다. 단순히 사드 때문에 그랬다가 아니라 그렇지 않아도 사드가 없었어도 이것 저것들 아까 말한 것처럼 속담으로 말하면 울고 싶은데 이유가 없어서 못 울고 있다가 저쪽에서 뺨을 때려주니까 얼큰이 잘 됐다고 엉엉 울어버린 그런 상황이죠.
그렇죠. 저는 이거 말 참 잘했는데 저는 대한민국이 자유경제 시장을 지향하는 국가잖아요.
이거는 국가의 정책 때문에 중소기업이나 대기업, 그다음에 영세 상인부터 보따리 상인까지 지금 이거 배용준이나 뭐 연예인들 말이야 이렇게 돈 많이 벌었으면 사회 환원 좀 했어야지. 이게 좀 깜짝 놀랐는데 600억 원씩 막 자산이 있는 이런 정말 라스베가스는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에요. 이거 세금 다 걷어야 되거든요. 어쨌든 웃긴 말 좀 웃어줘, 씨발. 그러니까 이거를
코드가 안 맞아.
<laughs> 어쨌든 이거를 저는 이런 피해본 대중무역과 관련 피해본 전체에 그룹을 만들어서 국가 소송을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맞습니다. 그거 정확합니다.
이렇지 않고는 버르장머리를 고칠 수가 없어요. 이런 걸 아무렇지도 지금 사실은 제가 열받는 게 뭐냐면 이명박 때 있잖아요. 747 공약으로 국민이 속았잖아요. 박근혜한테 경제민주화로 속았어요. 그런데 경제를 망쳤거든요. 두 정부 다. 그럼 이 경제를 망친 게 누구가 망친 거냐? 그것도 하루 만에 결정해버린 사드 문제 아니었습니까? 이 문제에 대해서 이런 대중무역업체들이 국가를 상대로 집단적으로 소송을 하지 않으면 이 계벌을 못 고친다 앞으로도.
지금 제가 드리는 말씀이 그냥 단순하게 이게 우연의 일치로 나타날 수 있는 건지 생각을 해보세요. 중국 안에는 비디오라든지 만화라든지 막 여러 가지 기존에 있는 대중문화, 외국에 있는 대중문화가 유료로 판매될 수 있는 시스템이 사실상 없었어요. 분명히 국가에서 유료를 지향하지만 어떤 놈도 유료로 하질 않아. 그러다 보니까 이게 확산이 안 돼 있었단 말이에요. 누가 뭔가에 가서 사이트를 구성해가지고 무슨 드라마를 유료로 내려본다라는 문화 자체가 없었어. 근데 그 문화를 처음으로 만들어낸 게 태양의 후예였어요. 그래서 태양의 후예가 50억 원 좀 넘는 돈의 판권을 팔아서 얘네들이 6천억 원 이상의 다운로드 수익을 만들 수 있는, 6년 동안 비리비리한 음원 동영상 다운로드 회사 하나를 그냥 재벌을 만들어줬어요. 그렇게 되고 난 다음에 한한령이 빵 터져버린 거야. 자, 이제 본격적으로 팔아야 돼, 우리 거. 근데 그 자체를 들어갈 수 있는 길을 막아버린 거야. 그러면 지금 도깨비 같은 드라마 틀고 있거든요. 중국에서 도깨비를 안 볼까요? 난리예요. 다 난리인데 이걸 누가 보겠어요? 불법으로 다운로드 받은 애들이 다 본단 말이야. 그리고 나중에 우리가 한한령이 풀어서 도깨비가 들어갈 수 있을 때쯤 되면 거의 중고된 거지. 옛날 대장금이랑 비슷한 수준으로 가버리는 거예요. 판권의 가치가 이미 사라져버린 이런 식이 돼버리는 거죠. 한한령이 딱 생기고 나서 작년 연말부터 바로 뭐가 됐냐면 중국 안에서 음원 다운로드 시장이 이제 공개적으로 열렸어요. 중국의 대자본에 의해서. 그 전까지 한국 뭐 보이그룹, 걸그룹들, 한국 히트곡들 그냥 무제한으로 다 받았어도 국가가 규제 안 했어. 근데 한한령 딱 맞고 우리 거 못 들어가게 된 그 순간부터 지금은 다 돈을 내야만 그거를 받아서 볼 수 있게끔 중국 내 법규가 바뀌고 있다고. 과연 이게 우연의 일치로 일어날 수 있는 시스템의 진행이냐는 거죠.
중국은 예전부터 한국에 있는 한류를 부러워했어요. 왜? 자기네들처럼 문화가 깊고 인구가 많고 다양한 어떤 문화적인 자산이 있다고 생각했는데 중국 거는 전 세계 어딜 가도 맥히질 않는데 대한민국이라는 조그만 나라에 있는 문화 콘텐츠들이 저렇게 전 세계를 다 휩쓰는 걸 보고 우리가 저걸 반드시 배워야 되겠다 그래서 무제한적으로 처음엔 받아들였다고. 그래서 진출이 쉬웠던 거지. 자, 이 진출을 통해 가지고 무료로 돼 있는 시장을 확산을 시켰고 이제는 유료화해서 돈을 받을 시절도 딱 됐을 때 사드가 터졌고 한국의 모든 문화 콘텐츠들이 중단된 상태에서 그 자리를 중국의 유료화 사이트들이 하나씩 하나씩 잠식하고 자리를 잡아가고 있단 말이에요. 우리나라에 있는 업체들도 다 들어가서 드라마 현지 제작하려고 했고 우리 드라마들 해외 중국에 진출시켜서 현지 제작하거나 우리 것들 직배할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려고 했는데 그 시스템을 만들어 보기도 전에 사드 한 방에 모든 게 원점으로 돌아갔고 중국에는 우리가 만들려고 했던 사이트들이 만들어서 본격적인 영업을 시작했단 말이에요. 그게 이제 늦은 거지. 이제 들어가도. 우리나라 게임 산업처럼 내가 게임을 개발하거나 컨텐츠를 개발해도 걸어줄 데가 없어서 결국은 헐값에 넘겨서 수수료나 따먹어야 되는 수준으로 이제 우리 한류의 가치가 강등되고 있다는 게 문제인 거예요.
그러니까 박근혜 씨가 드라마 마니아라면서 한류 팬인 거였잖아요. 외국만 나가면 한류 데리고 가서 거짓했고요. 그런데 알고 보면 우리가 의심하는 것처럼 사드 같은 걸로 거액을 빼먹고 드라마는 진짜로 소모품이었던 거야. 자기가 발전시켜줄 정부 차원에서 뒷받침해줘야 되는 부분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안봉근이가 수첩으로 보고를 다 했더만요. 이미 이거 사드 하게 되면 한류 이쪽에 치명적으로 저쪽에 제재 들어오게끔 돼 있다고 보고를 받고도 무시했어, 이 여자는.
자기가 좋아하는 거를 이렇게 망가뜨리는 못된 팬 같은 이라고. <laughs>
그러고도 송중기를 좋아할 자격이 있어 당신이?
그러게 말입니다. 예.
그러고도 길라임이라고 이름을 써 당신이?
그러니까
노리고 있었는데 너 이번 기회에 잘 됐어 하고 아예 이제 뿌리를 뽑아버리게끔 만드는 단계에 들어갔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그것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해야 됩니다. 단순히 사드 때문에 그랬다가 아니라 그렇지 않아도 사드가 없었어도 이거 저것들 아까 말한 것처럼 속담으로 말하면 울고 싶은데 이유가 없어서 못 울고 있다가 저쪽에서 뺨을 때려주니까 얼큰이 잘 됐다고 엉엉 울어버린 그런 상황이죠.
그렇죠. 저는 이거 말 참 잘했는데 저는 대한민국이 자유경제 시장을 지향하는 국가잖아요. 이거는 국가의 정책 때문에 중소기업이나 대기업, 그다음에 영세 상인부터 보따리 상인까지 지금 이거 배용준이나 뭐 연예인들 말이야 이렇게 돈 많이 벌었으면 사회 환원 좀 했어야지. 이게 좀 깜짝 놀랐는데 600억 원씩 막 자산이 있는 이런 정말 라스베가스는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에요. 이거 세금 다 걷어야 되거든요. 어쨌든 웃긴 말 좀 웃어줘, 씨발. 그러니까 이거를
코드가 안 맞아.
<laughs> 어쨌든 이거를 저는 이런 피해본 대중무역과 관련 피해본 전체에 그룹을 만들어서 국가 소송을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맞습니다. 그거 정확합니다.
이렇지 않고는 버르장머리를 고칠 수가 없어요. 이런 걸 아무렇지도 지금 사실은
그냥 재벌을 만들어줬어요. 그렇게 되고 난 다음에 한한령이 빵 터져버린 거야. 자, 이제 본격적으로 팔아야 돼, 우리 거. 근데 그 자체를 들어갈 수 있는 길을 막아버린 거야. 그러면 지금 도깨비 같은 드라마 틀고 있거든요. 중국에서 도깨비를 안 볼까요? 난리예요. 다 난리인데 이걸 누가 보겠어요? 불법으로 다운로드 받은 애들이 다 본단 말이야. 그리고 나중에 우리가 한한령이 풀어서 도깨비가 들어갈 수 있을 때쯤 되면 거의 중고된 거지. 옛날 대장금이랑 비슷한 수준으로 가버리는 거예요. 판권의 가치가 이미 사라져버린 이런 식이 돼버리는 거죠. 한한령이 딱 생기고 나서 작년 연말부터 바로 뭐가 됐냐면 중국 안에서 음원 다운로드 시장이 이제 공개적으로 열렸어요. 중국의 대자본에 의해서. 그 전까지 한국 뭐 보이그룹, 걸그룹들, 한국 히트곡들 그냥 무제한으로 다 받았어도 국가가 규제 안 했어. 근데 한한령 딱 맞고 우리 거 못 들어가게 된 그 순간부터 지금은 다 돈을 내야만 그거를 받아서 볼 수 있게끔 중국 내 법규가 바뀌고 있다고. 과연 이게 우연의 일치로 일어날 수 있는 시스템의 진행이냐는 거죠. 중국은 예전부터 적정한 수지의 어떤 비용이 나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있는 상황에서 아예 그걸 못하게끔 돼버린 거거든. 그러니까 이걸 대만으로 빼고 일본으로 빼고 다른 데서 돌려서 억지로 막고는 있지만 가장 큰 중국 시장 안에서 지금에 있는 그 공연에 관련된 수입 자체를 못하게 돼버리면 이거는 어마어마한 타격을 입게 되는 거죠. 이쪽 입장에서는. 그리고 이게 단기간으로 그칠 줄 알았었는데 이렇게 장기화되고 고착화되는 것들을 봤을 때 이 회사가 반전할 수 있는 방향이 안 보인다는 거예요. 사드가 설사 극적으로 타결이 되고 뭐 이 한중 간의 교류가 가까워진다고 해도 지금 내려져 있는 한한령에 대한, 그러니까 한국 연예와 한류에 대한 중국의 규제가 풀어진다는 보장이 없어요.
그렇죠.
왜냐하면 아니 그거보다도 중국 입장에서는 그 대체제를 이미 찾았거든.
신뢰가 떨어져 있기 때문에.
자체적으로 대체를 할 수 있는 자국 내 연예인들의 시스템을 일단 찾았고, 자, 한류가 옛날처럼 다시 올라가서 중국 그 어떤 기존에 있는 대중문화를 선도하는 꼴 자체를 보기 싫다라고 이제 지네들이 일종의 기회를 잡은 거죠. 언제 한번
사드 때문에 이수만과 양현석이 피해를 봤다. 실제로 한류의 진원지라고 할 수 있는 중국 시장도 다른 나라들 다 합친 것보다 훨씬 더 큰 그런 기반으로 지금 한류 시장을 호령했던 SM의 이수만 회장이 주식 가치가요, 1년 전에 1862억 원어치였대요. 현재는 824억. 그리고 양현석 YG 대표는 770억 원이나 줄어가지고 현재 958억 정도 된다고 해요.
예, 배용준이도 마이너스 173억 떨어졌네요. 한성호도 273억, 함연지도 285억, 박진영이 우리가 잘 아는 14억 얼마 안 줄었네요. <laughs> 뭐 등등 쭉 장동건 씨도 올라와 있고 신동엽이도 올라와 있네요. 그죠?
지금 이게 왜 주는 거냐면요. 사실 이 회사들이 중국 안에서 벌어들인 거는 걸그룹이나 보이그룹들의 이게 공연 수익이 많았어요. 공연 수익이나 행사가 많았다고. 근데 이번에 사드 관련돼서 이제 한한령이 내려오면서 10,000명 이상의 공연 자체를 전면 불허를 해버렸거든. 한국 가수들을 특히. 그래 놓고 나니까 최소한 한 5만에서 한 10만 정도 모아갖고 콘서트를 해야.
제가 열받는 게 뭐냐면 이명박 때 있잖아요. 747 공약으로 국민이 속았잖아요. 박근혜한테 경제민주화로 속았어요. 그런데 경제를 망쳤거든요. 두 정부 다. 그럼 이 경제를 망친 게 누구가 망친 거냐? 그것도 하루 만에 결정해버린 사드 문제 아니었습니까? 이 문제에 대해서 이런 대중무역업체들이 국가를 상대로 집단적으로 소송을 하지 않으면 이 계보를 못 고친다 앞으로도.
지금 제가 드리는 말씀이 그냥 단순하게 이게 우연의 일치로 나타날 수 있는 건지 생각을 해보세요. 중국 안에는 비디오라든지 만화라든지 막 여러 가지 기존에 있는 대중문화, 외국에 있는 대중문화가 유료로 판매될 수 있는 시스템이 사실상 없었어요. 분명히 국가에서 유료를 지향하지만 어떤 놈도 유료로 하질 않아. 그러다 보니까 이게 확산이 안 돼 있었단 말이에요. 누가 뭔가에 가서 사이트를 구성해가지고 무슨 드라마를 유료로 내려본다라는 문화 자체가 없었어. 근데 그 문화를 처음으로 만들어낸 게 태양의 후예였어요. 그래서 태양의 후예가 50억 원 좀 넘는 돈의 판권을 팔아서 얘네들이 6천억 원 이상의 다운로드 수익을 만들 수 있는, 6년 동안 비리비리한 음원 동영상 다운로드 회사 하나를